새로운 한 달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들의 삶 속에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월 첫째 주 거룩한 주일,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심령 속에 임재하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뜻을 따라 거룩한 마음으로 살아야 했지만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은 세상에서 살면서 쉽게 흔들리고 세상의 고민들로 근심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며 세상의 즐거움에 취해 살았던 죄악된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긍휼히 여기시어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부끄럽지 않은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에게 강한 믿음을 주셔서 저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향하게 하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것들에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욕망이 아닌 주님의 영광을 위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겸손히 섬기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을 지키시는 하나님, 이 나라가 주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복음의 진리에 대적하는 법과 제도가 세워지지 않게 막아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국정이 운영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다가오는 총선 가운데 역사하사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굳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곳에 세우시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신 교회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충만하여 사랑이 넘치고 예배를 사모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뜨거운 열정으로 복음을 들고 세상에 나아가 이 지역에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역할을 능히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 주님의 은총이 충만하게 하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선한 일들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지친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말씀의 위로와 격려와 치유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선포하시는 말씀을 권세 있게 하셔서 듣는 모두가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영에 맑은 생수의 강물이 넘쳐나게 하셔서 성령을 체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대의 경배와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지체의 섬김을 받아 주옵소서. 이 예배를 주장하여 주셔서 마치는 시간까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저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평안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죄를 짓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입술로 지은 죄와 손과 발로 지은 죄, 마음과 생각으로 지은 모든 죄를 회개하오니 긍휼히 여기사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길로 다시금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성령이 가르치는 말로 말하게 하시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행하게 하옵소서. 새 달을 허락하신 주님, 사월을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새 생명이 움트는 계절에 우리의 영혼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아름답게 싹 틔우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옵소서. 주어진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나라를 굽어 살펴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 되게 하시고 은혜 충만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번 총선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들을 사랑으로 섬길 만한 국회의원이 선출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온 성도들이 믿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기관과 지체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삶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영육간의 병든 몸과 마음의 상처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물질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는 흔들어 차고 넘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 가운데 따뜻한 온기가 스며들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땅의 현실은 어렵고 힘들지라도 주 예수와 동행하면 그 어디나 천국이 되는 줄로 믿사오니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단위에 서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상한 영혼이 위로함을 얻고 연약한 심령의 권능이 역사하며 냉랭한 심령이 뜨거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기도하며 준비한 찬양대의 복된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하여 헌신하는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큰 복으로 채워주옵소서. 믿고 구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